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2월 15일을 맞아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누가복음 12장 35절로 48절인데 제가 두 부분을 나눠서 읽겠습니다. 35절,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주인이 혹 2경에나 혹 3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이어지는 말씀 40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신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요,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오늘 읽은 말씀 첫 번째 구절에 나오지요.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왜요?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기 위해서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금 살아나시고 부활하시고 이 땅에 40일 더 체류하신 다음에 승천하셔서 10일 후에 오순절, 50일째, 유월절로부터 50일째 되는 날 성령을 보내주셨고, 또 성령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의 교회와 함께 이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도록 역사하고 계시며, 이제 복음이, 천국 복음이 온 땅에 전파된 후에 그제야 끝이 오리라 했는데, 이제 주님께서는 우리가 요한계시록 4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 보좌와 천만 천군 천사 앞서간 성도들 앞에서 이미 왕의 대관식을 받으시고 우리 주님께서 지금 다시 우리를 혼인잔치로 데리러 오실 준비가 다 지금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다시 오실 주님을 어떻게 기다려야 되는가 하는 점에 대해서 혼인집에 갔다가 돌아오는 주인을 맞이하는, 졸지 않고 자지 않고 깨어있다가 주인에게 문 열어주고 주인을 맞이하는 종들을 비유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시국이 되어 오미크론이 지금 또 이렇게 극성을 부리면서 많은 확진자가 생기며 참 좀처럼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교회든 교회들대로 온라인 예배를 하게 되면서 참 지금이 딱 정말 이 성도들이요, 신앙생활을 그냥 자기 편한 대로 나태하게 하기가 딱 좋은 시기가 되었습니다. 이전처럼 교회가 일주일에 정규 예배로 두 번을 모이니 세 번을 모이니 그런 것도 없고요. 그저 다 온라인으로 대부분 되어지고, 또 그냥 교회를 옮기고 싶으면 옮기고 여러 지금 구실이 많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러한 시국이야말로 우리가 정말 깨어있는 주님의 종들인지를 우리가 주님 앞에 보일 수 있는 참 시험의 때라고 생각도 해보게 되어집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 들어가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우리는 참 편한 것을 좋아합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서 있기보다는 허리에 띠를 풀고 편안하게 루즈하게 쉬는 상태를 좋아하지요. 밝은 등불을 켜고 있는 상태보다는 왠지 모르게 좀 어두운 조명과 또 불 끄고 편하게 <laughs> 누워있는 상태를 더 원하지요. 그리고 서 있는 것보다 앉아있고 싶고 앉아있으면 드러눕고 싶은 것이 우리 심리가 아니겠습니까? 오늘의 말씀은요, 우리가 편하게 예수 믿고 살아가고 싶은 비틀어진 우리의 그러한 신앙을 정곡으로 찌르는 그런 말씀으로 닿아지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주님이 오심이 가까운 이때 우리가 그의 오심을 손꼽아 기다리면서 그리고 기다리고 준비하는 자로 서 있어야 되는데, 세상에 취하여 세상의 연락을 쫓으며 기다림을 잃어버린 종처럼 길 잃은 청지기처럼 되어 있지 않는지 우리 한번 자신을 이 말씀 앞에 비춰보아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참 주님 앞에 깨어있는 종들이 되어서 주님께로부터 칭찬과 또 주님의 특별한 섬김을 받는 그런 복 있는, 오늘 좀 복 있는 자로란 말이 세 번 나오는데요. 이런 복 있는 자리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오늘 전할 말씀이 많이 있는데요. 제가 제목으로 그런 것처럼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바로 그 점에만 제가 주목해서 해도 오늘 말씀 전할 거 다 전한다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허리에 띠를 띠고 그랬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있다는 말은 뭐겠습니까? 스탠바이. 영어로 말하면 스탠바이. 항상 준비 상태가 돼야 되는 것이죠. 우리 이제 우리 성경 시대의 사람들은요, 이 성경이 기록된 그 시대 사람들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게 옷 복장이 아래 위에 통으로 이렇게 되어져서 좀 느슨하게 흘러내리지요. 그 허리띠를 점임으로써 언제든지 민첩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상태를 갖추게 되는 것이죠. 쉴 때에 편안하게 이제 쉴 때에 허리띠를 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주님께서는 이 띠를 풀지 않고 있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띠를 풀고 편하게 쉬고 있을 시간이 아니라는 것이죠. 주님이 언제 올지 몰라요. 마치 혼인집에 간 주인이 돌아오면 문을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졸거나 자고 있으면 주인이 와서 문 두드리고 못 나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허리에 띠를 뗐다는 것은 항상 스탠바이, 준비성이 되어 있는, 기동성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목회 초년 시기에는요, 정말 혹시 새벽 기도를 못하게 될까봐, 졸다가 새벽 기도 못할까봐 그냥 정말 그 양말도 신은 채로 <laughs> 허리도 띈 채로 그런 자던 시절도 있었어요. 정말 깨어 있었지요. 그때 그 시절의 그 열정과 <clears throat> 그 준비성이 지금은 식어지지 않았나 내 자신을 반성해 볼 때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 긴장을 풀게 했던 그런 허리띠를 다시 쫄라매고 언제든지라도 주님께서 나를 필요하실 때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마치 군대의 5분 대기조처럼 그렇게 우리가 자신을 무장하고 준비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허리에 띠를 띈다는 게 참 게 중요한 거예요. 제가 언젠가 한번 영등포역에 가서 기차를 타려고 나갔는데 그 영등포역에 이렇게 롯데백화점하고 같이 붙어 있거든요. 그 로비에 그 화장실이 있어요. 근데 <laughs> 저도 가끔 그 영등포역에 기차 타러 갔다가 화장실 사용하기도 합니다. 근데 한 번은 보니까 그 화장실 앞에 로비에서 어떤 그 청원 경찰 같아요. 청원 경찰이 허리에 춤을 막 이렇게 비비면서 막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하니까, 아, 내가 화장실에 들어갔다가 이 허리띠 총, 그 뭐냐, 이 권총 띠를 총이 들은 상태로 그것을 이제 용비를 불러니까 <laughs> 푸는 거지요. 풀고 그냥 그것을 거기다가 놓고 나온 거예요. 나오고서 그냥 까마득하게 잊어보고 있다가 아차, 어? 내 총 생각하고 다시 화장실에 가보니까 그 권총 그 껴있는 그 띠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큰일 났죠. 그래가지고 이 양반이 그냥 그 화장실 앞에 로비에서 막 어쩔 줄을 모르고 막 당황하는 모습을 제가 보면서 참 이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오늘 이제 말씀 이게 묵상하는 가운데 이 말씀이 딱 생각이 나는 것은, 방심하면, 긴장을 풀면 우리가 이런 큰 실수가 나올 수 있겠구나. 내가 주님의 종으로서 항상 언제 어디서나 정말 허리에 띠를 내가 띠고 있는, 혹시 잠시 풀었더라도 다시 바로 허리에 띠를 띠는 그런 자세가 되어 있어야 되겠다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신앙과 삶에서 마귀를 대적하는 영적 무기가 되는 진리의 허리띠, 말씀의 검을 꽂고 있는 진리의 허리띠, 이것이 벗겨지지 않고 항상 내 몸의 일부처럼 되기 위해서 긴장하고 깨어있는 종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등불을 켜고라고 그랬어요. 등불을 켜고. 그렇죠. 옛날에는 지금처럼 뭐 가로등이 환하게 켜있는 그런 시대가 아니지 않습니까? 주인이 오면은 언제든지라도 뛰쳐나가기 위해서 이 어둠을 주인의 그 앞길을 밝혀주기 위해서 등불을 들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돼 있어야 하는 것이죠. 또한 등불을 들고 있는 것과는 상징성이 있어요. 이 어두운 캄캄한 죄악 세상 속에서 내가 주님을 기다리는 자로서 내 신앙의 등불을 켜고 있는 주인을 기다리는, 주님을 기다리는 표시도 되는 것이지요. 또한 진리의 말씀을 밝혀주는 내 영혼의 등불이 꺼지지 않는 그러한 상징성도 있고요. 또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는 성령님의 조명이 내 안에서 꺼지지 않고 빛나게 되는 그런 상징성도 여기에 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마음 때문에 깊은 밤 잠자리에 들지 않고 깨어서 등불을 밝혀놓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우리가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 여전히 주님을 기다리고 있는 아름다운 신부의 그런 모습으로서 우리의 신앙을 매일매일 주님 앞에 보여드리는 그런 기다림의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천년을 하루같이 기다리어 오신 주님을 우리가 참 만나기 위해서 이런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저는 참 그 사랑의 원자탄으로 유명한 손양원 목사님이 지으신 주님 고대가 그 찬양이 너무 참 은혜스러워요. 제가 좀 음치니까 <laughs> 부를 수는 없는데 한번 여러분 인터넷상에서 주님 고대가 쳐보세요. 그 가사가 참 절절해요. 깨어서 주님을 기다리는, 손에 등불 들고 등불을 들고 주님을 기다리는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고 있는 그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 그 찬양 속에 다 담겨 있습니다. 참 찬양을 제가 못해서 좀 유감입니다. <laughs> 세 번째로 서 있으라. 그래서 서 있으라. <clears throat> 우리 신앙생활에서 휴가나 휴식이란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서 있어야지만이 그나마 졸지 않습니다. 편하게 누워 있으면 이내 잠에 떨어지게 되고, 편하게 앉아 있으면 이내 졸게 되어지기 때문에 주님을 섬기며 기다리는 우리의 신앙에 깨어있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은 서 있으라 그랬어요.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들고 서 있으라. 서 있으라고 하는 말이 참 마음 깊이 다가줘요. 왜 그렇습니까? 서 있어야지만이 혹시 졸게 되더라도 금방 잠이 깨게 되는 것이죠. 안 그러겠습니까? 그래서 신앙생활은요, 편하게 하는 것보다 마치 서 있는 사람처럼 좀 수고롭게 고생이 되더라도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버스나 지하철에서 보면 앉아있는 사람들 가운데는요, <laughs> 졸게 돼갖고 몸을 막 흔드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침 흘리고 추태를 보이는 사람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내려야 될 곳에 내리지 못하고 그냥 지나쳐서 나중에 잠이 깨갖고 당하는 모습도 보게 되고요. 예? 그러나 서서 가는 사람치고 졸거나 자기가 내려야 될 곳을 지나치는 사람은 없습니다. 정말 그래요. 제가 전도사 시절에 수원에서 <clears throat> 집이 수원에 있었거든요. 학교가 가까운 데 있었기 때문에 주일 돼서 봉사하는 교회는 저 신촌 넘어 북가좌 모래나라 그러죠. 그쪽에 있었어요. 새벽 일찍 아주 어두워서 집을 나서면 참 내가 맡은 부서에서 봉사하고 사역하고 또 주일 공예배, 저녁 예배까지 다 드리고 밤 9시, 10시 돼서 지하철 두 번 갈아타고 버스 한 번 갈아타고 이렇게 해서 가다 보면요, 정말 몸이 노곤하기 이를 데가 없지요. 마지막 이제 서울 신도림에서 신촌까지 버스 타고 신촌에서 2호선을 타고 신도림까지 와서 또 신도림에서 또 <laughs> 지하철을 수원으로 가는 지하철을 타고 서 있으면 자리가 거의 없어요. <laughs> 그래서 늦은 시간에 돌아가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그러면 지하철에 이렇게 손잡이 잡고 서 있거든요. 빈자리는 없고요. 근데요, 저 너무 몸이 노곤해서 어떨 때는 나도 모르게 깜빡 이 손잡이 잡은 상태로 깜빡 조는 수가 있어요. 그럼 다리가 한번 휘청하죠. 그래도 내가 딱 서 있기 때문에 다시, 다시 정신을 차리고 똑바로 서서 집으로 오게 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는가 하면요, 신앙생활을 편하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겠지만요, 그렇게 되면요, 10중 8구, 아까 말씀드렸으면 서 있으면 앉아있고 싶고 앉아있으면 드러눕고 싶다고요. 그냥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냥 그대로 그냥 신앙의 잠에 떨어지게, 깊은 잠에 떨어져서 마치 요나가 배 밑창에 들어가서 <laughs> 자다가 풍랑을 만나는 것처럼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좀 수고스럽고 힘들겠지만은 신앙생활을 우리가 수고롭게 또 고생이 되더라도 그렇게 깨어서 내 자신을 내가 편안하고 느슨한 것 때문에 마귀에게 틈을 주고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그렇게 서 있는 신앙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게 됩니다. 이제부터라도 나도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서 있는 사람들 중에 한 사람으로서 내가 서 있음으로써 내가 속한 공동체의 기도의 불침번이 되고 또한 내가 맡은 사역을 감당하는 그러한 서 있는 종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요, 제가 딱 떠오르는 간증이 하나 있어요. 제가 군대 생활을 해군에서 했는데요. 진해에 가면 진해 그 바다, 쫙 그 한국 함대가 쫙 군함들이 쫙 있어요. 저는 이제 해병대원들을 태우고 상륙 작전을 피는 그 LST에 탔는데요. 구축함도 있고, 뭐 순양함도 있고, 배 종류, 군함 종류가 많지요. 그런데 그때 제가 군에 들어가서 첫 해 맞는 성탄절이었는데요. 아주 겨울바람이 그냥 차갑고 그 진해 그 항만을 그냥 그 차가운 바람이 몰아치는 성탄 시즌에 12월 24일 밤이었던 것 같아요. 사람들 마음이 다 흥청망청되고 또 뭔가 이 질서가 안 잡혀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그날 밤중에 함대 사령관이 별 3개거든요. 이분이 뭔가 걱정이 됐는가 봐요. 과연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는 해군, 우리 한국 함대의 각 함정들은 정말 자신들의 위치를 지키고 근무를 잘하고 있는가 걱정이 됐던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분이 아무한테도 알리지 않고 부관 한 사람만 데리고 <laughs> 전 함대를 순찰하는 거예요. 우리 배에도 우리 군함에도 왔던 거예요. 그런데요, 이 사람들이 다 당직병들이요, 현문 당직도 있고 또 통신 당직도 있고 조타 당직도 있고 다 당직병들이 있거든요. 그냥 다 그냥 성탄절 밤에 어디 외출도 못 나가고 외박도 못 나가고 막 그냥 뭔가 마음이 다들 풀어지고 또 밤늦은 시간에 이렇게 깨어 있어봐야 누가 봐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다 이렇게 졸아버린 거예요. 아, 이 사령관이요, 부관 한 명만 대동하고 함정을 순방하는데 우리 배에도 왔는데 현문 당직자들이요, 그냥 그래서 그 사령관이 오게 되면요, 낮에 같으면요 나팔을 불어요. 나팔을. 그리고 이 함주에다가 별 3개 사령관 기를 올리고 막 빰빠람 빰빰 나팔을, 비록 밤이라 할지라도 막 엄중한 예의를 갖춰서 영접을 해야 되거든요. 다들 자고 있어요. 이 사령관이 한 실내로 들어와가지고 통신실 당직자들도 어떻게 하는가 밤늦게 또 다 통신병들이 다 말이야, 뭐 통신 그 말이야, 이게 수신기를 끼고서도 다 그냥 자고 있는 거죠. 그 부관 같이 온 부관이 차마 민망하고 사령관님 앞에서 너무 마음이 그냥 아파서 이 당직병을 막 깨운 거예요. 그게 <laughs> 졸고 있다가 말이죠. 막 흔들리니까 어떻게 깨보니까 자기 앞에 별 세 개가 번쩍 가고 있거든요. 잡아 말고 충성 그랬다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참 그것이 그 다음날 참 정말 큰 배 안에 우리 배뿐만 아니라 모든 함대의 배들이 다 정말 발칵 뒤집어지는 소동이 일어나지요. 정말 응? 각 배의 함장들은 말 것도 없고 장교들, 사병들 모두가 다 정말 각성하는 계기가 되었던 기회가 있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뭐라 했는가 하면요, 38절에 주인이 혹 이경에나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깨어있고 자리를 지키고 있다면, 주인이 오는 것을 마주하려고 지키고 있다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라 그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이경이나 삼경이라는 것은요, 저녁 9시부터 12시, 삼경은 밤 12시부터 3시, 그때가 제일로 고나고 정말 깨어있기 힘든 시간 아니에요. 근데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경이나 삼경에 할지라도 깨어있다면 그 종들이 주인이 왔을 때 그 모습을 보이게 되고 그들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정말 깨어서 혹 밤 이경이나 삼경에 주님의 다시 오심이 이 깊은 죄악세상 가운데 에이, 하나님이 어디 있어, 예수 믿어도 소용없네, 에? 천년 말년 뭐 언제 오신다는 거야. 우리 신앙이 다 나태하고 정말 태만해지고 세상은 죄악으로 어둠에 덮여버리고, 오죽하면 주님께서 인자가 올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 그렇게 하시겠어요? 믿는 자를 보겠느냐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인자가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믿는 자는 많이 있지만 믿음을 보겠느냐. 여러분, 우리는 모두가 다 주님 앞에 깨어있는 약한 시대에서도 죄악 세상에서도 믿음의 줄을 붙잡고 깨어있는 주님을 기다리는 신실한 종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십시다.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 앞에 아름다운 기다림의 신앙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진리의 말씀으로 띠를 띠게 하시고 섬기는 종으로서 허리를 동이며 내 안에 성령의 조명이 꺼지지 않도록 영혼의 등불 항상 밝히게 하시고 영적인 품이 있는 신앙을 굳게 지키고 서 있으므로 주님이 돌아오시는 날, 주님이 다시 우리를 데리러 오시는 날 칭찬과 존귀를 받는 종이 되게 하옵소서. 이 말씀을 증거한 이 종과 또 이 말씀을 실천한 모든 우리 성도들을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점점 더 죄악으로 깊어져가고 주님의 오심을 기다림이 심해져가는 이때에 우리가 밤 2경이나 3경이라도 깨어 기다리는 종들처럼 주님을 기다리는 신앙과 삶에 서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